그래, 우드니래. 이래서 첸도 왜냐면 우드니. 첸네? 첸가서 첸도 와. 에다가 뭔데 이제는 나이다? 나이가 된 나이가 이제. 에 나이가 뭔데도? 오. 오 이제 나이 오 이제. 아니 나이가 된. 아니 아니. 나이가 뭔데? 아 달리 꽃아 해서. 그나나? 오아아 맞지. 아마. 오, 에서는 잘 돌이 잘 틀래. 나도 해봐. 나이 나이 틀리. 에서는 잘돌 틀래. চব ভিজিয়ে কি কৰি দ